자, 시그마 k는 이부터, 자, 시그마 k는 이부터야. K는 이부터 이 케이 마이너스 제곱하고 k는 일부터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것도 나열해 보자고. 나열해 보면 돼. k는 이부터니까 이부터 넣어봐야지. 이 넣어보면 얼마야? 오의 제곱이네. 오의 제곱. 삼 넣으면 칠의 제곱. 그치? 구의 제곱, 십일의 제곱, 쭉 가서 십을 넣으면 이십일의 제곱까지 다 더한 거네, 얘는. 빼기, 얘는 일 넣으면 일 제곱, 이 넣으면 이 넣으면 삼 제곱, 플러스 오 제곱 쭉쭉쭉 해서 몇 가지 구 넣으면 십칠의 제곱까지 이렇게 한 거잖아. 그러면 요거 둘이 뺐으니까 얼마, 오 제곱부터 십칠 제곱만 다 빠졌지. 그리고 남는 것은 여기 십구 제곱하고 이십일 제곱이 남았고, 여기는 일 제곱 더하기 삼 제곱이 남았지. 음. 이렇게 해서 이거 계산을 해주면 돼. 그래도 되고, 그래도 되고, 또는 나 이거 계산을 해볼까? 계산이 좀 어렵지. 십구 제곱 더하기 이십일 제곱이 남았고 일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남았으니까 여기는 십이야. 십. 음, 십구 제곱 이십일 제곱 남았어. 여기는 좀 어렵지. 그러니까 얘를 조금 변형해서 풀어볼게. 변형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, 쟤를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고 쓰고, 음, 그리고 뒤에 우리 십 안 썼지. 십은 써주자고. 이십일의 제곱 이렇게. 그 다음에 일은 없는 놈을 넣지. k는 이부터인데 이건 이랑 붙으니까 빼기 일 넣으면 얼마야? 삼 제곱은 빼주자고 이렇게. 똑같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써도 똑같은 거잖아. 그러면 너랑 너랑 둘이 합쳐줄 수 있지. 이거 둘이 합쳐볼까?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플러스 이십일의 제곱 빼기 삼 제곱은 이십일 빼기 삼, 이십일 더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지. 자, 다시 정리하자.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요거 합차지. 둘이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고 둘이 더하면 사 케이네. 그치? 곱하기 빼면 빼면 어떻게 돼? 이 케이, 이 케이 없으니까 이네 이렇게. 아, 그래서 이거 팔 케이 된다. 팔 케이 플러스 여기는 십팔 곱하기 이십사 이렇게.
되겠니? 여기는 팔 케이니까 팔 앞으로 꺼내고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k지? 그러면 얘 얼마니? 일부터 십까지 오십오잖아. 근데 십 하나 뺀 건 사십오야. 그래서 얘는 팔 곱하기 사십오네. 더하기 십팔 곱하기 이십사. 이거 계산해 주면 되겠다. 그렇지? 이 계산도 뭐 쉽진 않네. 여기는 팔, 오, 사십, 사, 팔에 삼십이니까 삼백육십. 얘가 삼백육십이야. 플러스 여기는 십팔 곱하기 이십사니까 사, 팔에 삼십이, 사, 일은 사, 이, 팔에 십육, 이, 일은 이. 그래, 칠십, 그 다음에 이, 삼, 사, 사백삼십이, 사백삼십이 합쳐서 칠백구십이 이렇게 되겠다. 그렇겠지?